And, the it, it, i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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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t. and i told them these are very delicate matters because 60% were happy 40% 그러면 옆으로 3, 2, 3, 1 2, 3, 4, 5, 6, 7, 8, 9, 10, 11, 12, 13, 14, 15, 16, 17, 18, 19, 20, 21, 22, 23, 24, 25, 26, 27, 28, 29, 3 0 1 2 1 2 3 4 1 2 3 4 5 둘, so, Pastor, to... 둘, 셋그 to... 다음 좌측으로 to... 하나, 둘, uh -huh. 셋, 넷 둘, I'm 셋, I'm 셋. So are... 자, 그다음에 이제 관절을 무릎 관절을 yeah, 한번 풀어주겠습니다 yeah. yeah, 자, yeah. 모아주시고요 yeah. 모아주시고 yeah. 어, okay. 두 손으로 무릎을 잡은 다음에 좌측으로 돌립니다 하나, 둘, 셋, 넷 둘, 셋 다시 또 반대로 하나, 둘, 셋, 넷 둘, 셋. 자, 다음은요, 어, 오른발을, 어, 이렇게, 어, 발을 올려서 돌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또 발을 바꿨어요. 발을 바꿔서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어, 턱이 작다 보이죠, 근데. 돌리는 중요하니까 자, 그러면 이제, 어, 아시죠? <끼를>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시죠? not sure. I'm not 하 u r e sure. sure. I'm not s u 아, 이렇게, <laughs> 자, 이렇게 이제 풀어주시고, 이제 의자 하나만 주시면 의자. 이제 마지막으로 의자. 아, 여러분들이 중요한 게 아, 무릎 관절입니다. 관절이 참 제일 중요합니다. 자, 일단 앉으시고요. 자, 여기서 이 무릎 관절도 강화시키면서 허벅지 근육, 그... 그러니까 연세가 들수록 한 채가 어, 튼튼해야 넘어지지 않습니다. 특히 고관절 네, 부분은 아주 중요해서 오늘은 고관절는 하지 않고 다음 주에 제가 고관절을 한번 해볼게요. 일단은 이렇게 편하게 어, 90도로 이렇게 한 상태에서 자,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한 상태에서 엔버부터이 상태에서. 그래서 그, t of 풍 t The people go 하나 d 빨리하면 they come from 어, the 천 a m e r 고 o m w 오 enjoy the w a s 그래서 이렇게 이제 처음에는 어, 5회정도 하시다가 그 다음에 이제 더 횟수 늘립니다 10번정도로 10번에서 20번 30번 어, 처음 하신분들은 이, 이 다리가 뻥근해집니다 그래서 이 관절과 그 다음에 어, 이 허벅지 근육이 아 튼튼해집니다 그래서 이거 항상 이 다리를 바꿔가면서 해주시면은 한 동일합니다. 합체로 틈틈으로 보내주지 않습니다. 감사합니다.